망했다. 소스. 마트 장 보러 왔는데요. 아니, 오늘 역대급으로 지금 차가 많아요. 50% 세일.
여기 또 문 닫아?
결국 여기 문 닫을 줄 알았어.
여기 전에 한번 문 닫았다 다시 연 건데.
어쩐지 이 마트가 이렇게 사람이 많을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차가 많나 했어. 일단 소고기부터 선점하자. 그러면. 망했다. 고기 누가 다 가져.
헐.
고기가 없어. 50% 하면 5불. 윙이나 삽시다. 아, 너무 속상하다. 여기가 문을 닫다니 또. 다들 털어 가셨어. 샐러드도 없어. 신선한 게 없네. 양파라도. 근데 신선한 게 없다.
아, 빨리 안 가?
일단 역시 달걀도 없어요. 없을 것 같았어. 달걀 없어.
헐.
달걀 없어.
아, 역시 사람들은 빠르구만.
우유나 사가자. 우유도 반값. 이거는 6불 29 나누기 2. 근데 여기는 진짜 세일을 해도 비싸. <laughs> 신라면이랑 뭐 사줘. 너무 많은 게 다 털려가지고 살 게 없어요. 3불 79에 반. 향신료 코너도 다 털렸어요. 아니, 근데 이거 약간 처음으로 이 마트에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봐요. 다 털렸어. 아이고. 또 뭐 사줘. 푸신팅 닦아줘. 8불 99. 조갯살.
맛있게도 오, 9불 99. 다른 맛도 있었어. 이건 언제까지지? 이거랑 하나 빼. 살사. 좀 비싸긴 한데 왠지 감성 있고 맛있어 보여요. 종이로 된 거. 네, 진짜 갑니다. 이렇게 줄 서 있는 것도 처음이에요. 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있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바빠. 바빠? 바쁘대.
까까.
이거 엄마 도마. 마침 이걸 사려고 했었어요. 이 도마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이게 마침 엄청난 세일을 해요. 24.99. 되게 큰 사이즈예요. 집에 있는 것보다 좀 더 큰 사이즈.
집에 도마 한 10개 있지 않아?
근데 이거 나무 도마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사야 돼. 가자. 응? 오늘 저녁은 아까 사온 요 치킨윙 먹으려고요. 근데 버팔로윙 소스가 없어가지고 남편이 지금 급히 마트에 사러 갔어요. 양이 어마어마한데요. 제발, 제발 맛있기를. 일단은 이렇게 정도 돌려볼게요. 밖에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유통기한 확인했어? 망고 하바네로 최애 버팔로윙 소스예요. 이건 남편 최애 아시안징. 윙은 무조건 이 소스랑 함께 해야 돼요. 아까 새로 산 ranch 소스. 남편이 이거 알디에서 찍어 먹겠다고 샀는데 오늘 처음 먹네요. 여보? 오, 이것도 씻겨져 나왔대. 근데 이건 triple wash가 아니야.
너.
그러니까 씻자. 씻어.
아, 그냥 먹어.
아, 참. 씻어. 다 씻어.
이 정도면 됐어?
응.
오, wow.
왜?
Ranch를 거의 되게 묽은 느낌의 ranch다.
너무 많은데?
새로 산 요 스댕 접시에 연마제 제거도 끝났으니까 여기다 먹을 거예요.
스테이크.
귀여워. 윙 한 세트 나갑니다. 뜨거. 얼려놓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덜 시원해. 이거 내 거.
아, 그래?
오빠는?
나 이거 먹지 뭐.
그래. 오늘의 저녁. 오, 시원하겠다. 미쳤.
음.
아, 이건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 손을 비틀어야 돼. <laughs> 오늘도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나쁜 엄마 요즘 정주행하고 있어요. 늦은 정주행. 야채부터 먹어야 돼요.
헐, 나는 이미 아까 먹었어.
그래. 건강해서 물네. 많이 물다.
음.
아, 뜨거. 손 미쳤다. 맛있다.
음.
괜찮은데? 아, 소스 다시 묻혔어요. 이렇게 묻혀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묻혔습니다. 더 맛있겠다.
음.
2차전. 오랜만에 쥐포를 먹어볼 거예요. 귀찮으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릴 거예요.
음. 그냥 두 개 먹을까?
두 개? 아, 두 개. 두 개만 먹어?
세 개 먹을까?
그래.
응.
청양마요를 만들면 좋은데 지금 청양고추가 없어서 그냥 마요네즈만 찍어 먹으려고요. 2차전. 짠. 맛있어?
맛있다. 간편 지포구이.
역시 한국에서 사온 쥐포. 짱 맛있어. 그렇다면. <laughs> 이게 뭐야? 완전 시원하게 지금 젖고 있어요, 온몸이. 시원하다. 와, 이게 뭐야? 와, 수영장이다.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어. 아, 아빠 누웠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시원하다.
폐장식 있겠습니다. 이거 바로바로 빼줘야 돼요. 안 그러면 잔디가 다 눌리기 때문에.
새 파라솔로 샀어요. 네이비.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그리고 훨씬 튼튼하고. 따라라라라. 요 의자가 드디어 와가지고 요 흰색 의자도 조립했어요, 남편이. 이 의자가 있으니까 드디어 완성된 느낌이에요. 이제 요 사이사이로 사이드 테이블도 주문한 거 있어가지고 그건 남편이 이제 조립하려고요. 이거 가지고 놀아야겠다 이제. 일로 오세요. 네. 엄마가 이거 해줄게. 오이짜. 오이짜. 맥주를 참을 수가 없어요. 맥주가 빠질 수 없네.
어, thank you.
술이 빠질 수가 없어요. 맛있어? 자. 아니야, 그거 다 먹고 줄 거야. 물놀이 후엔 맥주죠. 짠! 짠! <laughs> 짠! 짠! 떨어졌다. 건배!